안녕하세요. 코슐랭tv 비더뉴 태영쌤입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코 성형을 했는데 부자연스럽다거나 아 뭔가 조금 부족하다고 느끼신 적은 없으신지, 또 오늘은 코 성형을 했는데 좀 더 효과를 극대화한다거나 아니면 약간 부자연스러운 부분을 좀 자연스럽게 해줄 수 있는 다른 수술은 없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무턱, 그러니까 턱이 없으신 분들이에요. 동양 사람들은 이제 대부분 일반적으로 얼굴 구조가 이렇게 평면적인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 분들은 생각보다 약간 돌출입이 있고 무턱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코를 높이게 되면 무턱 부분이 조금 더 심하다 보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하고 났는데 턱이 조금 더 심해 보인다든지 아니면 코가 높아졌는데 좀 들려 보인다든지 이러한 부분을 이제 호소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러한 경우는 콧구멍을 덜 보이게 해서 내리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거든요. 이런 경우는 무턱 수술을 해서 턱 부분이 앞으로 나와야 전체적인 코의 옆모습의 각도나 정면에서의 콧구멍이 들려 보이는 것도 개선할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뜩이나 입이나 코에 비해서 들어가 있던 턱이 코가 좀 더 돌출되니까 무턱이 좀 더 심해 보이게 됩니다. 무턱이 있는 사람은 코를 그렇다고 안 높일 수도 없거든요. 입에 비해서는 코는 낮은 거기 때문에 입이 들어가 보이려면 코끝을 높여야 되는데, 문제는 코끝을 높여버리면 입이 들어가서는 좋긴 하지만 턱끝은 더 무턱인 사람이 들어가 보이게 되는 거니까 이러한 경우는 확실하게 무턱 수술을 같이 해야 됩니다. 무턱 수술도 나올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죠. 그리고 필러 수술은 당연히 한계가 있고요. 필러랑 무턱 수술이랑은 턱끝을 앞, 앞으로 하는 거는 똑같은데 약간 재질이 달라요. 주로 이제 무턱 수술은 일반적으로 이제 실리콘을 쓰거든요. 실리콘은 좀 더 단단하고 어떤 형태가 갖추어져 있는 거니까 턱끝을 앞으로 많이 전진시킬 수 있는데, 필러는 약간 젤 같은 성분의 액체 성분이다 보니까 그걸 많이 넣는다고 해서 앞으로 많이 나오지 않아요. 많이 넣으면 퍼져요. 맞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특히 코에서 미간 부분에 맞으면 어느 정도까지는 높아져요. 근데 어느 정도 이상 맞으면 옆으로 가기 때문에 효과가 없어요. 그래서 턱끝에서도 필러 시술은 한 이 밀리미터, 많으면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효과 내기도 사실 쉽지는 않죠. 코랑 무턱을 같이 해결하려면 코 수술과 무턱 수술을 같이 해야겠죠. 다른 방법이 있죠. 돌출입 수술. 그러니까 돌출입 입이 들어가면 코도 좀 높아 보이고 턱이 개선돼 보일 수 있는데, 문제는 입을 너무 넣어버리면 얼굴이 더 퍼져 보인다는 거예요. 동양 사람들은 코를 높이거나 턱을 앞으로 빼야 확실하게 얼굴이 작아지고 입체적이게 나오는 게 있어요. 그래서 코를 높이고 턱을 많이 빼주면 훨씬 더 이제 효과가 좋고 합니다. 무턱 수술이 뼈 수술인 것 같아서 되게 겁을 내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볼 때는 되게 안전하고 효과가 좋은 수술이거든요. 그리고 교정보다도 훨씬 더 안전하고, 환자분들은 치아 교정은 되게 쉽게 생각하면서 무턱 수술은 되게 어렵게 생각해요. 무턱 보형물 수술은 간단하면서 효과를 많이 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대부분 만족하시고 얼굴 자체가 갸름해지고 이뻐지게 느끼는 경우가 무턱 수술을 같이 할 때입니다. 코 성형을 할 때 무턱 수술이 필요한 사람과 지방이식이 필요한 사람은 얼굴형이 달라요. 코가 낮은 사람도 코가 들려있으면 중앙이 돌출되는 사람도 있지만 중앙 부분이 꺼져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도 대부분 턱이 좀 앞에 있죠. 이러한 분들은 코 성형을 할 때 지방이식을 하면 좋습니다. 특히 이런 분들은 중앙이 이제 꺼져 있고 오목하기 때문에 코를 하면 전체적으로 이제 입체적인 맛이 생기는데, 문제는 코만 어떻게 찌고 코의 주변 부위인 뭐 뺨이나 이제 이마 이런 데가 조금 더 낮으니까 조금 아쉬움이 있죠. 지방이식을 같이 해주면 코 성형 효과가 되게 극대화되고 코만 단독으로 높은 게 아니기 때문에 훨씬 자연스럽게 느껴져요. 일단 코 성형을 하면 기본적으로 코 주위가 부어요. 눈도 약간 붓고, 특히 이제 절골하면 이제 얼굴이 조금 많이 부을 때도 있는데, 붓기보다는 일단 기본적으로 지방이 들어가서 좀 빵빵한 느낌이 좀 더 있죠. 대부분 지방이식을 하려는 사람은 좀 마른 사람들이니까 아무래도 이제 붓기가 그렇게 꼭 나빠 보이지 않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어쨌든 붓기라는 건 다 빠지게 돼 있으니까 오히려 처음에 약간 부었을 때를 더 좋아하시는 분도 많이 있습니다. 대부분 지방이식 하시는 분들은 너무 뼈가 너무 강해 보이고 휑하다고 느껴 보이고 이게 나이 들었다고 보이는 많은데, 약간 부어 있으면 약간 어려 보이거든요, 훨씬. 어, 오늘은 이제 코 성형을 할 때 같이 하면 좋은 수술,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기존에도 많이 말씀드렸었는데, 무턱 성형이나 지방이식은 코 성형할 때 하면 훨씬 더 서로 간에 시너지를 내기 때문에 코 성형을 계획 중이신 분이라면 한 번쯤은 고려해 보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